인간으로서 내가 원하는 것만 쟁취하면 된다 이거예요. 지금 시드기야 왕이 지금 그러고 있어요. 지금 시드기야 왕이 여기 일 절에 보니까 어, 말기야의 아들 바스홀, 바스홀과 제사장 어, 미아세야의 아들 스바냐를 보내서 예레미야에게 말하게 했다. 말했다. 뭐냐면, 자, 근데 여기 보낸 사람이 이게 뭐, 이게 뭐야? 말기야의 아들 바스홀이라는 사람이 누구냐 하면은 이게 이 성전을 총관리하는 그 관리자의 아주 높은 사람이야. 예? 근데 얘가 뭘 했냐면은 이, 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말이죠. 사람들이 다 싫어했어. 예루살렘에서 예루살렘 백성들, 예루살렘, 이스라엘 백성들, 시드기야 왕으로부터 해서 그 신하들 모든 백성들이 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다 싫어했어. 그래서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뭐냐? 일명 눈물의 선지자라고 그러잖아요. 왜? 아니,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렇게 말씀을 전하는데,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경고의 말씀을 전하고 하는데 듣기 싫어하나? 다 듣기 싫어. 듣기 싫어할 뿐만 아니라 그, 그 말씀을 전하는 이 예레미야 자체를 싫어해, 사람을. 저 사람은 맨날 부정적인 말만 해. 아, 뭐 우리가 뭐 망한다느니 무슨 뭐, 뭐 그러면 뭐 큰일 났다느니 맨날 그런 얘기만 해. 좀 복 받는 얘기 좀 하지. 응? 하, 복, 축복, 아, 축복 받으십니다. 다 형통하게 잘 될 겁니다. 막 이런 얘기를 해야 되는데, 아, 이 사람은 그냥 하나님이 그 말씀 줬으니까 경고하라는 거야. 너희들 똑바로 살아라. 어? 말씀대로 살아라. 이 말만 계속 하니까, 아, 듣기 싫어, 듣기 싫어, 듣기 싫어. 예레미야 다 싫어했어. 그래서 이 뭐냐, 이, 이 말기야 아들 이 바스홀이라는 이, 이 성전을 관리하는 총 대빵이 예레미야를 때리고, 응? 그 다음에 목에다가 칼을, 씌, 뭐야, 이 멍에를 씌워가지고 옥에다 가뒀단 말이야. 전에 그랬어요. 이십 절에 이십 절, 이십 절, 이십 절 가봐. 어, 이십 장 이 절에 보니까, 자, 이에 바스홀이 선지자 예, 예레미야를 때리고 여호와의 집 베냐민의 윗문에 있는 착고에 채웠더니 가, 가뒀다는 얘기야. 때리고. <laughs> 바로 이, 이, 이 바스홀이야. 이 바스홀을 이런, 이런 사람을 이제 예레미야한테 보내가지고 이제는, 어, 이제 기도 좀 하라고 이런 소리를 하는 거야. 이게 말이 됩니까? 어? 그러니까 뭐냐면 저가 밤낮 저런 말이야. 어, 부정적인 말만 하고 말이지 재수 없어 막 이랬는데, 아, 정말 예레미야 말처럼 정말 이 느부갓네살이 바벨론 군대를 끌고 왔잖아. 지금 이제, 이제 다 죽게 생겼네. 예레미야, 예레미야 말처럼 된 거야 지금. 어? 예레미야 말고 다른 선지자들은 아, 걱정 없습니다. <laughs> 걱정 없다고 맨날 그랬거든. 근데 이렇게 됐거든. 그러니까 예레미야한테 이제 보낸 거야. 어? 뭐라고 그러냐?
너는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라. 아니 뭐, 뭐 하나님의 선지자한테 이렇게 지시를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해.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저, 저 우리 그 원수들이 다 물러갈 거야. 또 옛날처럼 또 이제 다시 또 뭐 위기를 이제 모면하는 거야. 이 사람들의 지금 이, 이, 이거 원하는 거는 뭐냐면은 지금 당장, 지금 당장 이, 이, 이 위기를 모면하기 원하는 거예요. 예? 지금 이 문제를 지금 싹 비껴가기를 원하는 거야. 이거만 있으면 되는 거야. 그게 바로 문제가 뭐냐? 그게 지금 위기가 닥쳤는데 위기만 지나가면 돼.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을 필요가 없어. 하나님하고 별로 하나님 관계, 이건 관계 없고 그냥 위기만 그냥 살짝 넘어가면 되니까 그것만 좀 기도를 좀 해라. 예? 너는 여호와께 기도해라. 응? 간구해라. 그러면 혹시 그 모든 기적으로 우리를 도와 행하시던 옛날에도 그렇게 했으니까, 예? 그가 우리를 그, 그들을 떠나게 하리라. 예? 자기네가 다 이제 그 결과까지 다 정해놓고 네가 기도를 간절하게 하면은 우리가 이 위기에서 벗어날 거야. 그렇게 하시오. 하고 지시를 해. 이건 꼭 뭐 같으냐면은요. 그것도 장사꾼이 그러잖아요. 내가 어느 날 어느 성에 가서 일 년 동안 유하며 내가 장사를 하리라. 예? 장사를 하면서 일을 보리라. 그 말씀 있잖아. 자기가 다 결정했어. 자기가 어느 어느 성읍에 가서 어느 도시에 가서 얼마 동안? 일 년 동안 응? 뭐를 해서? 장사를 해서. 어떻게? 장사를 해서 이득을 보리라. 뭐 다 정해놔서 자기가 어디에 가서 얼마 있다가 얼마 해서 어떻게 이득까지 다. 다 지 손에 달렸네. 어? 그런, 그런 모습이에요, 지금. 어? 자, 뭐 어떻게 보면 뭐 믿음이 좋은 것처럼 보여. 이런 위기에 기도를 간절하게 하시오. 그러면 이 위기가 지나갈 거야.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사실은 내가 이 바벨론 군대를 내가 보냈다. 그리고 내가 바벨론 군대와 내가 함께 있다. 그러면서 너희를 내가 직접 치겠다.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셔요. 하나님. 이 얼마나 황당합니까? 어? 왜냐? 아, 이 사람들은 하나님하고의 그 관계는 전혀 개의치 않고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도 듣지 않고 순종도 안 하면서 하나님을 이용만 하는 거야. 문제가 생기면 이용만 하는 거야. 응? 무슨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 찾잖아. 그 문제가 해결되면 아, 이제 됐다.
그런 얌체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거 보고 얌체라고 하는 거야. 얌체. 어? 하나님 보기에는 얼마나 얌체야. 하나님이 자기네들과, 다시 말해서 우리들과 함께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황당하게도 우리하고 함께 있는 게 아니라 황당하게도 지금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저 원수들하고 함께 있다네. 그래서 그 원수들 앞에서 하나님 직접 우리를 치시겠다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한테 기도하라는데. 뭐야, 남북전쟁 때. 남북전쟁 때 처음에 전쟁 초기에는요, 북군이 계속 패배를 했어. 북군이 남군에 비해서 군사수도 많고 무기 공장도 훨씬 더 많았어요. 그런데 지휘관이 부족해서 그 남군한테 계속 졌어요. 계속. 처음엔 계속 패배를 했어. 초창기에. 그러니까 링컨이 야, 언제나 승리의 소식이 오나 그렇게 막 간절하게 기다렸다고. 그런데 드디어 한번 실, 이제 서, 뭐 승리를 한 거야. 메릴랜드주에서 앤티담 전투라는 데서 거기서 이제 승리를 했어. 그래서 승보를, 승, 승리했다는 그 전보를 받고는 이 링컨이 그 전쟁터에 달려갔어요. 달려가서 모든 병사들을 다 일일이 악수를 하면서 다 위로를 하고 사기를 북돋아주고 막 이러고 있는데 링컨 옆에 있던 한 참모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대통령 각하, 이제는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 북군 편입니다. 하, 그랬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링컨이 그러는 거예요. 내 염려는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서 있는가 하는 것이네. 응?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서 있기만 하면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편이 되어 주신다네. 이거는 다윗의 시에서 내가 깨달은 것이네. 다윗의 시를 보면은 그렇게 나옵니다. 항상 우리가 하나님께 향해 있으면 하나님은 항상 우리 편이 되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편에 되어 주시면은 우리는 항상 이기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에 있는 것이 바로 사는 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편에 있으려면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 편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백전백승이죠. 근데 하나님이 우리 편이 아니고 상대방의 편으로 있다. 이거는 백전백패예요. 네? 그러니까 하나님이 싸우지 말라는 거지. 어? 너희들 무기를 다 뺏어가지고 다 이렇게 모아놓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 죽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순종하는 길이, 순종하는 길이 사는 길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본심은 그게 아닌 거야. 하나님의 본심은 그 진로, 진노 중에도 긍휼을 잊지 아니하시는 분이에요.
사실은 다 죽이고 싶어. 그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만약에 그래서 다 진멸시키고 다 죽었다. 정말 항복하는 자 하나도 없이 다 죽여버렸다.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그 심판하셔서 하나님 법대로 다 심판하셨지만 하나님은 우실 거예요. 응? 그 우리에게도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항복해라는 거예요. 항복. 너희들 무기를 버리고 항복해라. 성 밖으로 나가서 저 바빌로니안 군대에게 다 항복해라. 얘기해 주시는 말씀은 이 시대에 항복하라는 말씀은 곧 회개하라는 말씀이에요. 회개. 회개할 때 사는 길이 생기잖아요. 회개할 때 구원이 이루어지잖아요. 오늘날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항복하라는 말씀은 뭐냐? 하나님께 나와서 회개하라는 거야. 하나님께 회개하라는 거야. 왜냐? 지금 하나님이 바빌로니아 군대와 같이 계시잖아, 거기에. 어? 우리를 치려는 저 적군과 함께 있잖아. 적군의 편에 계시잖아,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를 친히 치시겠다 그러시잖아. 그래서 항복하라 그러는데 우리가 하나님 항복한다는 건 우리가 하나님께 회개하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께 항복하는 겁니다. 그게. 우리는 하나님께 항복하는 거예요. 저 적군에게 항복하라는 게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은 나에게 항복해라는 거예요. 내가 이 적군들과 함께 있으니까 너희들 나한테 항복해라. 그럼 내가 살려줄게. 제발 나한테 항복해라. 내가 너희를 죽이지 않게 하라. 지금 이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라니까.